자, 여러분, 지금 이 빈칸이 있는 부분에 과연 관사가 들어가야 될까요? 안 들어가야 될까요? 3초 안에 답을 못 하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What's up, crosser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TV의 김태훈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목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중급자들을 위한 간단한 관사 강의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걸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냐면, 관사가 언제 추상명사, 즉 불가산명사 앞에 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앞서 인트로가 나가기 전에 보셨던 그 문장 있죠? 자, 그 문장은 제가 영상 말미에 정답을 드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맞춰볼 테니까 그 전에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거 지금부터 하나둘씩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상명사. 자, 추상명사라고 하는 건 개념이죠. 자, 개념이기 때문에 셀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Breakfast, lunch, dinner. 자, 이런 것들은 셀 수 없다라고 하죠. Breakfast, lunch, dinner. 자, 그런데 얘네들 앞에도 관사가 올 때가 있어요. 자, 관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부정관사 a 또는 an이 있고요. 또는 정관사 the, 발음은 the로 또 달라지기도 하죠. 자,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럼 언제 lunch 앞에 a가 올 수 있고 또는 the가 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냥 일반 추상명사로 쓰일 때 왜 관사를 안 붙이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개념이니까. 우리 머릿속에 있는 개념이에요. 상대방에게 정오 전후로 먹는 그 식사라는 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존재하는 도구 같은 단어예요. 우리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글에 담은 거죠. 자, 이럴 때는 부정관사도 정관사도 앞에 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앞에 a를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 말씀드릴 겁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어떤 거냐? 흔히들 a와 the는 구체적일 때 쓰고 a는 구체적이지 않을 때 쓴다라고 하죠. 자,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추상명사라는 이 명사에 집중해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언제 a를 쓰느냐? 문맥이 생기면 a를 쓴다. 자, 그럼 언제 the를 쓰느냐? 자, 이 문맥이 생긴 이 a가 붙은 추상명사를 또 한 번 언급하거나 서로 이걸 알고 있을 때 씁니다.
뭐 큰 틀은 바뀌지 않아요. 자, a는 모를 때, the는 뭔 말인지 알 때 쓴다. 자, 그 큰 틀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a는 언제? 문맥이 생겼을 때. 자, the는 그 문맥이 생긴 그 추상명사를 다시 한번 언급할 때. 이제 문맥이 생겼을 때가 무슨 말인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점심 식사를 누구한테 대접을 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신라호텔을 데려갔어요. 신라호텔을 데려가서 이제 한 식당에 데려갔습니다. 근데 이게 신라호텔이 글쎄요, 뭐 한두 명한테 식사 대접할 때는 괜찮은데 거기 한 식당이 뭐 만약에 내가 서너 명을 데려가서 밥을 먹인다라고 하면 이게 막 수백만 원이 깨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점심 식사, 내가 점심 한 끼 사러 갔는데 그냥 수백만 원 막 쓰고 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신라호텔을 한 번도 거기 가서 식사를 안 해본 친구를 제가 데려갔어요. 야, 오늘 여기 가서 나랑 밥 먹자. 내가 살게. 이러면 제가 샀어요. 그럼 그 친구가 나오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Wow, that was a fancy lunch. Wow, that was a fancy lunch. 자, 이러면 야, 진짜 엄청 럭셔리하게 점심 먹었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신라호텔에 가서 뭐 수십, 수백만 원을 내고 점심을 했다. 자, 이게 문맥이 되는 거죠. 자, 이게 문맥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냥 점심이라는 머릿속에 있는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상황이 생기고 거기에 함께한 사람이 생겼죠. 자, 이런 식으로 문맥이 생기면 그때는 a를 붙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the를 붙일 수 있느냐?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나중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쫄딱 망했다고 한번 해볼게요. 쫄딱 망했어. 쫄딱 망해가지고 친구한테 밥 사는 거는커녕 얻어 먹어야 될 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그때 내가 신라호텔에서 밥을 샀던 친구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야, 너 그때 내가 너 신라호텔에서 점심에서 수백만 원 밥 산 거 기억나 안 나? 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Hey, remember the fancy lunch that I bought you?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문맥이 생겼고요. 그 문맥이 생겨서 a를 붙여준 걸 시간이 지나서 다시 언급하고 있어요. 이 친구도 그날을 기억해. 나도 기억해. 그러니까 the fancy lunch라고 하는 거죠. Hey, remember the fancy lunch? 너 그때 엄청 럭셔리했던 점심 기억나? 밥 살 거야, 안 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럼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쟁이라는 그런 명사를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전쟁도 개념입니다. 추상명사로 분류가 되고요. 그래서 못 세는 그런 불가산 명사예요. 그런데 언제 war에 a를 붙일 수 있느냐면 역시 문맥이 생겼을 때, right? 문맥이 생겼다라는 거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오바마 행정부 때 미군이 중동에서 여러 전쟁에 참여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어때요? 문맥이 생겼죠. 오바마 행정부 때 미군이 중동에서 여러 전쟁을 치르고 있었다. 자, 이 전쟁은 역사적인 사건이고 또 실제로 일어난 어떤 상황이에요.
문맥이 있죠. 자, 문맥이 없다라는 거, 그냥 전쟁이라는 건 개념이에요. 전쟁하면 우리는 기근이나 아니면 뭐 죽음, 뭐 어떤 국가들 간의 뭐 스파이전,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르죠. 그건 개념이라고요. 근데 지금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오바마 임기 때 있었던 실제 상황입니다. 문맥이 생겼죠? 그러니까 war 앞에 a를 붙일 수가 있어요. 자, 같은 이유로 앞에 a를 붙일 수도 있지만 wars 이렇게 복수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언제? 문맥이 생겼을 때요. 자, 그래서 오바마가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었겠죠. We're fighting two wars in the Middle East 하면 지금 우리가 중동에서만 전쟁을 두 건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We're fighting two wars in the Middle East. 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We're fighting two wars.
Ending two wars was important.
자, 여기서 문맥이 생겨서 a를 붙이거나 또 복수로 만들 수 있었던 이 war라는 이 명사를 시간이 지나서 다시 언급을 한다면 the two wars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인트로 보기 전에 봤던 그 문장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이 다시 생각해 보실 수 있게 문맥을 좀 드리자면요. 이렇습니다. 자, 아이를 부모가 직장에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서 봤을 때 우리 아빠는 항상 엄마한테 깨지고 놀림당하는 약간 찌질이 같은 이미지였는데 <laughs> 막상 직장에 와서 아빠를 보니까 오, 막 사람들이 막 깍듯이 인사하고 막 아빠가 한마디 딱 하니까 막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뭔가 약간 달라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럴 때 한 말입니다. 자, 다시 문장 보여드릴게요. 자, 3초 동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It was a novelty 인 거죠. 그쵸? It was a novelty to see Dad in this grown-up space. 자, 아빠를 이렇게 어른들의 공간 속에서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다. 자, 아시겠어요? Novelty라고 하면 원래 신기함, 뭔가 좀 참신함, 신선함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그거를 신선한 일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왜? 문맥이 생겼잖아요. 내가 아빠를 되게 색다른 장소에서 색다른 관점에서 보게 됐다라는 거. 그런 상황, 그런 사건인 거죠. 그러니까 앞에 a를 붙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추상명사 언제 a를 붙이고 또 언제 복수로 만들고 또 언제 추상명사 앞에 the를 붙이는지 확실히 구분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중급자를 위한 관사 강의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역사가 직접 가르치는 영어 교육 플랫폼 www.bridgetelevisionkorea.com에 오시면 문법뿐만 아니라 시사, 회화, 비즈니스 영어, 그리고 발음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의 영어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릴 수 있는 강의가 많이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요. 웹사이트 한번 꼭 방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강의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o the other side.